아니 저기요? 너 이 새끼 분명 이거 별로 안 어렵다 그랬잖아요. 딱 봐도 개어려운데 무슨 말 같지도 않은.
그게 바로 포인트예요. 여러분. 아니 시발 왜 무한하게 대답을 안 해줘요? 아무튼 방금 제가 연주한 곡은 인데요. 아마 제가 저번 회차에 얘기했던 것과는 다르게 어느 정도 난이도가 있어 보여서 당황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진짜 조금 있다 배달올 치킨에 닭다리를 걸고 맹세하는데 이 노래는 절대로 어렵지 않아요. 세상에는 겁나 없어 보이고 쉬워 보여도 막상 쳐보면 개 어려운 음악과 간지나고 섹시하지만 실제로 쳐보면 진짜 별거 없는 음악이 있어요. 저는 음악 활동 외에도 해야 할 업무가 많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후자 쪽의 음악에 대해 정말 이 세상 누구보다 열심히 연구해왔으며 제가 작곡한 이 노래는 그런 제 음악 인생의 정수와도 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만 예시를 들어볼까요? 아마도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하실 텐데요. 사실 이 프레이즈는 구라가 아니고 피아노를 처음 치는 사람도 한두 시간 연습하면 칠 수 있을 정도로 쉽습니다. 한번 이 라인을 분석해볼까요? F#3를 시작으로 파샵 C도미 파샵 C도미의 일정한 패턴으로 그저 상행할 뿐인 라인이죠. 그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파샵 C도미를 한 덩어리로 보고 이렇게 한 옥타브씩만 위로 올리면서 치는 거예요. 이거를 한 음씩 풀어서 치면 이거를 페달을 밟고 허세 한 숟가락 섞어서 치면 어때요? 겁나 쉽죠? 자, 그럼 별로 어렵지 않다는 것은 충분히 설득 드렸으니 이제는 연습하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릴까 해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이 세상엔 내가 피아노를 아무리 못 쳐도 심지어 한 번도 피아노를 쳐본 적이 없어도 어떤 난곡이든 완벽하게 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연습법이 존재해요. 이거 진짜 어디 가서 얻기 힘든 정보인데 특별히 여러분들 한테만 알려드리자면 그 방법은 죄송해요. 사실 별거 없고 그냥 메트로놈 틀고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다소 실망스러우시더라도 우리나라 최고의 피아니스트던 초섹시 꽃미남 피아니스트던 밤 10시에 피아노 치는 윗집 잼민이던 다들 똑같이 이렇게 연습하니까 여러분도 예외 없이 이 방법을 따르셔야 해요. 일단 메트로놈을 켜지 마시고 손가락이 음들을 외울 때까지 쳐보신 후에 대충 손가락에 익었다 싶으면 정말 내가 완벽하게 할 수 있는 템포를 찾아서 템포를 일씩 올리면서 원곡의 템포까지 끌어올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연습하면 어떤 노래든 가능할 수밖에 없는 게 극단적인 예시로 템포를 1bpm까지 낮췄다고 하면은 이 노래를 기준으로 처음 연주되는 음과 그 바로 다음 연주되는 음 사이의 시간 간격이 30초예요. 첫음 치고 유튜브 켜서 광고 한 편 스킵 없이 본 다음에 인트로 보고 여유있게 가서 다음 음을 연주해도 될 정도의 시간인데 이게 안 된다면 그건 음악에 재능이 없는 게 아니고 신경계의 운동기능 조절 능력에 문제가 있는 것이니 빠른 시일 내에 가까운 병원에 내원해서 치료를 받아보도록 하세요. 연습은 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솔직히 다시 생각해보니 마냥 쉽다고는 못하겠지만 포기하지 않고 매달리면 충분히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뭔가 이러고 그냥 가버리면 너무 성의 없어 보일 테니 중요한 팁을 한 가지만 주고 갈게요. 제가 저번 시간에 이 노래는 펑크 기반의 곡이라고 했었죠?
Funk.
란 무엇인가? 보통 음악은 리듬을 4비트 혹은 8비트로 쪼개는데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펑크는 16비트까지 리듬을 잘게 쪼개서 훨씬 신명나고 둠칫둠칫한 느낌을 주는 음악을 말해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일단 펑크는 리듬의 기본 단위가 16비트로 잘게 쪼개진 만큼 박자를 정말 잘 맞추지 않으면 진짜 정신없고 요란하게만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메트로놈을 틀고 칼같이 박자를 맞출 수 있도록 연습해야 해요. 그리고 화면을 보시면 네모난 블록들의 색깔이 제각각이죠?
이 색깔은 예, 를 의미해요.
MIDI event. Velocity.
쉽게 말하면 무지개와 똑같은 건데 무지개의 빨간색 쪽에 가까울수록 세게 쳤다는 소리고 보라색 쪽에 가까울수록 약하게 쳤다는 소리예요. 보시면 4비트 8비트 리듬에 비해 색깔의 변화폭이 크고 4, 8비트에서는 볼 수 없는 파란색, 심지어는 보라색 블록까지 보이죠? 이렇게 아주 약한 세기로 연주되는 음들을 고스트 노트라고 표현하는데요. 펑크 연주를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을 나누는 기준이 바로 이 고스트 노트를 얼마나 맛깔나게 활용하느냐 인데요. 예시로 제가 이 비트에서 약한 음들을 조금 더 세게 키우고 박자를 조금씩만 안 맞게 바꿔볼게요. 한번 비교해서 들어볼까요? 진짜 별거 안 바꿨는데 훨씬 연주가 딱딱하고 시끄럽게 들리죠? 항상 메트로놈을 틀고 연습하시고 어떤 부분을 약하게 어떤 부분을 강하게 연주할지 제 연주나 다른 펑크 피아노 연주를 들으면서 생각해보도록 해요. 아, 그리고 저는 탈급식을 한 지 10년이 다 돼가기 때문에 이 영상을 만들기 전에 요즘 급식 친구들은 어떤 걸 주로 연주하나 알아봤는데 대충 가요치는 사람이 인싸라는 말들이 꽤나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별로 어렵진 않지만 뭔가 있어 보이는 가요들을 악보와 함께 몇 곡 준비해봤어요. 한번 볼까요?
아니 저기요?
꺼지세요.
아니 진짜 그게 아니라 왜 다 앞부분만 치고 그만 쳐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좀 알려주면 안 돼요?
그게 바로 제가 를 작곡한 이유예요. 음악의 파트들 사이에는 엄연히 서열이란 게 존재하는데 대중가요는 일개 반주기계 따위가 근본 없게 8마디 이상 혼자 나대는 걸 절대 두고 보지 않아요. 그래서 아무리 가요에서 피아노가 멋있게 시작한다 해도 15초 뒤에는 조신하게 운음표나 싸면서 이지랄 하고 있기 마련이죠. 하지만 여러분을 위해 친절한 제가 20초 남짓한 연주들과 를 섞어서 하나의 빌드를 짜서 들고 왔는데요. 일단 개찐따 같아 보이게 피아노에 앉아요. 근데 이건 뭐 제가 굳이 안 알려줘도 잘 하시겠죠? 그리고선 무심하게 젠가 인트로를 만만 보여줘요.
이때 다 치고 마지막에 잔향이 사라지기 전에 재빨리 끊어요. 이렇게 하면 뭔가 엔딩감이 아예 없지는 않은데 완전히 깔끔하게 끝낸 게 아니기 때문에 뭔가 그냥 워밍업으로 잠깐 쳐본 것 같고, 그 말인 즉슨 앞부분 밖에 못 쳐도 이것은 워밍업이었기 때문에 나는 이 노래를 여기까지만 연주할 것이고 이제부터는 다른 노래를 연주할 거다. 람쥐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기 때문에 손 푸는 척을 좀 한 뒤에 적절한 타이밍을 봐서 바로 라디의 I'm in Love로 넘어가요. 그런데 이때 첫 부분을 기억이 잘 안 나는 듯 두세 번 정도 반복해서 쳐줘요. 이 제스처를 취함으로써 나는 방학 동안 이 노래만 죽도록 연습한 게 아니라 원래 오래전부터 칠 줄 알던 수십 가지의 곡들 중 대충 가볍게 한 가지를 고른 것일 뿐이며 오랜만에 치려니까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 라는 메시지를 전할 수 있어요. 솔직히 여기까지만 치고 들어가도 진짜 개간지나는데 여기서 진짜 쐐기를 박고 싶다 하시면 그때
대충 below on earlier
아무튼 대충 그걸 연주해 주시면 1년 동안 친구들은 당신이 음악 천재인 줄 알 거예요. 물론 그로 인해 인싸가 되느냐는 순전히 여러분 어깨 위에 달려있는 것에 달려있겠지만 말이에요.
아몰랑 영상 끝.